우리가 자동차를 보면 자동차의 기능이 있죠. 어떤 기능이 있냐면 이렇게 달리는 기능이 있고 또 멈추는 기능이 있죠. 자동차가 이 두 가지 기능을 잘해야 좋은 자동차죠. 아니, 좋은 자동차라기보다는 정상적인 자동차죠. 이 자동차가 달리기만 하고 멈추진 못해요. 그러면 큰일 나죠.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자동차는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가 될 때, 또 원할 때 멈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달리기만 하면 위험하고요. 흉기와 같고요. 또 멈추기만 하고 달리지 못한다면 자동차가 아니죠. 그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의 길도 이 두 가지 길이 잘 조정이 돼야 되죠. 신앙의 길도 우리가 빨리 달려야 될 때가 있고 행진해야 될 때가 있고 막 움직여야 될 때가 있지만 신앙에 있어서도 멈춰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잘 균형을 이뤄야지 무조건 달리기만 하고 또 어떤 경우는 그냥 멈춰 있기만 하면 그것도 안 되는 것이죠. 멈출 때와 달릴 때 잘 구분을 해서 어떨 때 멈춰야 되고 어떨 때 달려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잘 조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속에는 그런 두 가지 요소가 잘 들어 있습니다. 성막이 세워질 때 이야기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성막을 세운 날에 그러죠. 성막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십오 절을 다시 보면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무엇이? 구름이, 구름이 성막을 딱 덮었습니다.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자, 성막이 있는데 성막이 세워지니까 그 위에 구름이 생겼죠. 구름이 있는데 이것이 밤에는 이제 불 같은 구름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불은 아니에요. 불 같은 구름. 예, 그러니까 아주 그 불처럼 아주 이 성막이, 어, 이렇게 비춰지도록 그렇게 비친 구름이었습니다. 이것이 낮에는 구름으로 또 밤에는 이 불 같은 모양의 구름으로 딱 되어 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레위기서 보면은 이렇게 제사장들이 첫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가 불같이, 예, 불로 팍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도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구름으로 표현할 때가 있고 이 불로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 성막을 덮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이 만들어졌는데 그런 것들이 나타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성막의 임재를 뜻하는 것이죠. 자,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성막이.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 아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은 내 마음이 하나의 성전이라면, 성막이라면 하나님의 임재가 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온전한 성막이라고 말할 수 없죠. 하나님의 보호와 임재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는 것이 중요하죠. 자, 그런데 이 구름과 어, 불의 행진은 이 두 가지를 잘 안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이제 성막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한 군데 정착만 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는 거. 그러면 언제 움직이느냐? 그들이 아유 오늘 뭐 이제 한동안 멈췄으니까 움직일까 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이 움직일 때와 멈출 때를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무엇을 통해서? 이 구름과 그 불 같은 구름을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이렇게 구름이 그 진영에 계속 멈춰 있으면 어떡하라고요? 진영이 움직이지 말고 계속 그것에 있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십칠 절을 보면요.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자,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는 겁니다. 행진해요. 하지만 그 구름이 딱 멈출 때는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쳐요. 딱 멈추는 곳에 진을 치고 계속 그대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딱 구름이 머무르면서 계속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행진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 얼마 동안 그래야 되느냐. 여기 보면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르는 날이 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것이 이제 어떤 시간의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요. 이십이 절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러죠. 그냥 한 달이면 한 달, 일 년이면 일 년, 딱 그것이 이렇게 있으면 그대로 있으면 그냥 움직이지 않아요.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럼 또 언제 움직여요?
떠오르면, 이렇게 움직이면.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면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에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그러니까 구름의 이동을 따라서 행진하는 것. 이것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인도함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이죠. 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면서 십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랐다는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는데요. 십팔 절에 나오고 이십 절에 보면 혹시 구름이 성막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그러니까 머무는 것이든지 행진하는 것이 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하는 것이죠. 또 이십삼 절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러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죠. 그것이 또 표시가 어떻게 됐어요? 구름으로, 이렇게 불같은 구름으로 표시가 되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이에요. 간단해요. 뭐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 교훈이 뭐냐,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게 중요하죠. 뭐 성경은 옛날에 있었던 그 사건만 인식하고 오늘날 나에게 적용하지 않으면 그것은 성경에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죠. 자, 그것이 뭐냐면 우리의 존재 가치는 나 개인의 독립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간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으면서도 그걸 몰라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착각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한순간도 허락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가 숨쉬는 공기를, 예? 뭐 몇 초만이라도 없애버려 버려보세요. 살 수가 있는가? 하나님이 다 우리를 살게 하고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일반 은총 가운데 다 살아가게 해주시니까 살죠. 근데 우리는 그걸 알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의 원리가 그렇고 세상의 구조가 그렇고 세상의 모습이 그래서 살아가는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인간이 지배하는 것처럼 생각해요. 인간의 과학이 얼마나 많이 발달했습니까? 막 달나라를 가고 뭐 화성 사진을 찍어 오고 막 그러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예, 홍수 몇 번 나고요. 예, 공기 몇 번 나면요. 끝나요, 끝나. 지진 몇 번 나면요. 그냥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인간이 그렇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된 줄로 아잖아요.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순간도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다는 것. 그것을 보여줘요. 성막에 딱 구름이 진친 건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명령인 말씀을 따라서 행진할 때와 멈출 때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되죠. 어떨 때 내가 행진해야 되고 어떨 때 멈춰야 되느냐. 이것을 잘 구분해야 돼요. 이것을 구분을 못하면 하나님이 행진을 원하실 때 내가 멈추고 하나님이 멈추기를 원할 때 행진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좋은 줄 알아요. 열심 필요해요. 하지만 어떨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열심으로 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사역을 보세요. 저희가 아침 주일날 마가복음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마가복음에 보면 한 예수님이 사역을 할 때 큰 무리들이 따랐잖아요. 무리들이 따라가지고 막 예수님을 보려고 하고 병 고치는 은사들이 나타나고 막 그냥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주어지고 나서 예수님이 늘 하시던 것이 있죠. 그런 일이 있고 나면 예수님이 한적한 곳으로 가서, 그죠? 한적한 곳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능력을 주셨어요. 사람 고치고 막 죽은 사람을 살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제자들이 그 능력을 받아가지고 얼마나 신났겠어요. 예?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고 나가서 막 그러니까. 갔다 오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셔? 너희는 잠시 쉬거라 그러셨죠. 쉬거라. 그러니까 그 능력에 빠져가지고 그냥 된 줄로 아는 거를 주님이 원치 않으세요. 또 쉬면서 뭘 생각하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길을 생각하고 또 내가 가는 길이 진정 무슨 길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런 능력을 주신 다음에 예수님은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은 배 타고 혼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을 떠나게 하시잖아요. 그거 뭐예요? 생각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 가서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늘 그런, 그런 한적한 것과 큰 무리들에 있는 어떤 균형을 잡고 일을 하셔요. 큰 무리 속에 바쁜 그 시간이 있으면 또 한적한 곳에 가시고, 한적한 곳에 계속 또 큰 무리 찾으니까 또 가시고, 예? 또 배고프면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해가시고, 이방 지역에 가서는 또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또 사천 명을 먹이시고, 그러면 또 조용한 곳으로도 가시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삶의 균형이에요. 균형이에요. 근데 우리는 늘 바빠야 되고 그런 가운데 가끔 쉬는 것으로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반대가 돼야 돼요. 우리의 기본적인 생활은 뭐예요? 안식이에요. 안식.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쓰는 용어 중에 하나가 안식이잖아요. 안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러셨어요. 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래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노력해가지고 먹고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냐? 그러면 일주일 되는, 칠 일째 되는 쉬어, 쉬어.
안식해, 안식해. 그거 뭐냐면 너희가 일을 안 해도 내가 먹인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일해서 먹고 사니까 내 힘으로 먹고 사는 것처럼 생각하지 아니야. 하나님이 먹여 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안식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그거를 알아. 일을 안 해도 하나님이 먹여주신다는 거. 다윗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에? 은혜를 설명할 때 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안식이다. 은혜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일하지 말라는 것이 일을 열심히 해야 돼요, 우리가. 그러지만 내가 해서 내가 노력한 만큼 된다고 생각하는 착각이에요. 내가 노력하는 만큼 되나요? 아니요. 안 될 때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이 중요한 것이라면 우리는 늘 안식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안식. 예? 안식. 늘 주의 평안과 주의 기쁨과 움직이기 전에 내가 먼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주님, 내 기본적인 생활은 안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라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러 나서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뛰는 거예요. 열심히 뛰는 거예요. 그러나 기본적인 베이스는 뭐예요? 안식이에요. 안식. 그래서 늘 그런 안식의 기조 위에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이리도 가고 저리도 가는 것이지, 이리저리 그냥 바쁘게 뛰어다니다가 어쩌다 한 번씩 한 번씩 그냥 힘드니까 쉰다? 아니에요. 안식의 의미는 내가 힘드니까 쉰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또 이런 본, 일하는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 쉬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그냥 하시는 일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거기만 매몰돼요. 그 일이 전부인 줄 알아요. 하지만 예수님의 궁극적인 길은 십자가였어요. 십자가. 그래 병 고치고 맨날 그런 일을 하시니까 그 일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 생각하라. 너희들의 궁극적인 것은 십자가의 길이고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는 영원한 영생의 문제다. 이것을 생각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그것은 그 기조의 중간중간 늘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죠. 무엇을? 하나님의 안식과 하나님의 영원함과 하나님의 그런 나를 통해 일하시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가는 길이 무엇인지, 그 방향이 올바른지 하는 것을 늘 점검하면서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길들을 아주 성실하게 신실하게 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서 행진하는 거잖아요. 행진. 하지만 행진만 하면 직선 길로 가면 십 일이면 가는 길이에요. 가나안까지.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그런데 사십 년 동안 뭐예요? 가다 멈추고 가다 멈추고 뭐 일 년도 멈추고 이 년도 멈추고 그러다 또 인도하면 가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거잖아요. 훈련의 그 기조가 뭐예요? 행진과 멈춤의 중요성을 가르치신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의 행진과 또 멈춤을 잘 균형 잡아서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이 말씀 따라서 이런 균형을 잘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